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소한 뽑기 여기 홍백탈님이 대리뽑기 주셔가지고 잠깐 뽑을게요. 아, 백탈씨 이렇게 타무스도 안 했어? 근데 여기 내 돈 없지? <laughs> 어? 아니 그거 하고 또 코르칸 또 뽑았네. 그러면 잠사는 어디서 이거 잠사 돌리면 되잖아. 타무스튜브 하면서. 이거 열심히 하라니까. 잠사는 어디서 해, 잠사. 우리 백탈씨가 보면은 축개인가봐요. 6개를 이렇게 있는데 짠! 레나 전설이 있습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고대는 합성권이 오늘 합성 포인트 없는데? 고대 변신 그거 하나 있다면서. 도전하는 거 그거 있다고 안 했어? 있는데 착각하셨어. 저게 기록이 있어야지 오늘 그거 하거든? 그러면 손주모님은 변신으로 받으면 안 되지. 이게 없잖아. 아, 나? <laughs> 변신으로 받으면 안 되고 요걸로 받아야지. 요거 패스로 받아야지. 또 헷갈리지 말고. 백탈씨 아셨죠? 자, 뽑기 갈게요. 무조건 팩 가야지.
제가 좀 약간 스파르타여가지고. 근데 변신은 희귀 컬렉도 진짜 안 뜨더라? 그치, 모르지? 이 캐릭이 또 축해여가지고. 근데 오늘 나한테 맡기고 똥손이라고 이제 안 맡김. <laughs> 나는 백탄 씨한테 나는 이미 난 똥손이라고 말했어. 3개 떴다고? 여기서 하나 나오겠다. 어? 아, 이게 3개의 석상이 뜨는 게 쉽지가 않거든? 잉? 마지막에 들어있나? 마지막에 들어있나? 잉? 이런. <laughs> 아니, 안 들어왔네. 아직 안 넣어줬네. 빵식이요. 여기 있나? <laughs> 아? 아, 진짜. 아, 여기 있나 보다, 여기 있나 보다. <clears throat> 여기서 줄랑갑다. 아, 안 주네. 잉? 자꾸 간 보는데? <laughs> 아니, 석상 갑자기 마지막에 건너뜨고. 주진 않네. 간보네, 간보네.
간을 봐버리네. 아, 근데 희귀 컬렉은 다 있어. 왜 이 컬렉이 하나도 안 나오냐? 끝. 에이구. 또, 뽑긴 또 합성이 또 꽃이죠. 7번! 이거는요, 한꺼번에 하나씩 누르는 것보다 한꺼번에 하는 게 좋거든요? 내가 봤을 때. 한꺼번에 할게요. 3, 2, 1! 어! 썩었다. 와, 씨. 아, 이거 버그다, 솔직히. <coughs> 아, 진짜. 아, 이거 말이 안 돼. 합성 8번 했어? 잉? 끝났는데? <laughs> 아니, 영어 한 마리 나오고 끝이야? 와, 희귀 다 하셨구나. 와. 아, 몰라. 아, 영웅 네 마리 아니야. 아, 맞네. 아, 영웅 네 마리네. 아, 맞네. 아, 그러면은 방금 이거 새로운 거 아니었어? 태시야? 태시안 확정? <laughs> 아, 맞았네. 중복이었네. 여기서 그러면, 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자, 여기서 그러면 줄라나? 자, 가봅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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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운을 받아서 모아, 모아, 모아. 기운을 받아서 고대 도전! 변신은 크게 옵션 없어요. 그래도 나오면 좋죠. 엑! 역시 저는 똥손이었습니다. 끝. <laughs> 죄송합니다. 끝.
끝나버렸어. 에이, 좀 주지. 어? 아, 뭐? 아니, 무슨 줄담배야. 님들 다음에 또 뵐게요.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유성합니다.